시편 12절부터 보겠습니다. 오 주여 일어나소서. 오 하나님이여 주의 손을 드소서. 겸손한 자를 잊지 마소서. 어찌하여 악인이 하나님을 경멸하나이까? 그가 자기 마음에 말하기를 주는 그것을 문책하지 않으시리라 하였나이다. 주께서는 그것을 보셨나이다. 주께서 해악과 악의를 보시고 주의 손으로 그것을 갚으려 하시나니 가난한 자가 주께 의지하나이다. 주는 아비 없는 자를 돕는 분이시니이다. 악인과 사악한 자의 팔을 꺾으소서. 그의 악을 남김없이 찾아내소서. 주께서는 영원 무궁토록 왕이시며 이방이 그의 땅에서 멸망하였나이다. 주여, 주께서 겸손한 자들의 소원을 들으셨으니 주께서는 그들의 마음을 예비하시고 주의 귀를 기울이시리이다. 아비 없는 자와 압제당하는 자에게 공의를 행하소서. 땅의 사람이 다시는 압제하지 못하게 하소서. 사람이 범죄한 이후로 이 세상에는 악인의 영과 의인의 영, 이 두 갈래로 갈라졌습니다. 그래서 가인과 아벨부터 시작해서 참 사울과 다윗, 또 지금까지 계속해서 보면은 두 가지 영의 싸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악인 그런 것은 결과적으로는 나중에 이 시편에 나오는 이 교리적인 말씀은 그 앞으로 나타날 적그리스도에 관한 겁니다. 적그리스도가 나타나면 모든 그 지금까지의 참 악한 행실을 총결산하는 그런 때입니다. 히틀러 같은 경우가 바로 그 사람도 악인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을 600만이나 죽였습니다. 그래서 이 쭉 종합적으로 보면 10장에 종합적으로 보게 되면은 악인들이 영적으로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떤 말을 하는가, 마음속에서 어떤 생각을 하고 말을 하는가, 여기 종합적으로 들어있는데, 첫째, 하나님은 없다, 하나님은 없다, 이렇게 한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없다. 14장에 나오는 말입니다. 이건 사실. 그런데 우리가 미리 좀 보게 되면은 악인은 그 마음속에 하나님이 없다 하도다. 하나님이 없다고 하기 때문에 마음껏 행하는 거죠. 마음속에 없다고 그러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 본문 6절에 보게 되면은 나는 곤경에 불행에 처하지 않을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마음대로 행하죠. 그러나 결국은 다 빠지고 죽게 되죠. 그 다음에 또 6절에 보면 흔들리지 않는다. 나는 절대로 요동치 않을 것이다.
그 보면 뭐 옛날 바벨론이나 아시리아나 뭐 이집트나 독일이나 이런 나라를 보면은 일본까지도 보면은 그 당시에 보면 도저히 이 사람들이 망할 것을 예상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자기들은 흔들리지 않는다. 그렇기 때문에 마음대로 그런 거죠. 만약에 자기들이 안전하지 못하다고 생각하면은 좀 생각을 할 텐데 악인들은 그렇게 무지합니다. 마치 마귀가 하늘 보좌에서 하나님과 겨루고 비기려고 그런 것처럼 이게 바로 적그리스도의 영이다. 그래서 요한일서 4장에 그 오리라 그랬지만은 이미 와 있다. 2000년 전부터 적그리스도의 영은 와 있다. 그러니까 그 영적인 그 적그리스도의 영에 결국 감염돼서 거기에 완전히 소유가 돼가지고 행하는 악인이 있고, 여기 악인 단수는 결국 앞으로 적그리스도라는 걸 알 수가 있죠. 또 11절 보게 되면은 하나님께서 내가 하는 걸 절대 보지 못한다. 보지 못한다. 그러니까 마음대로 행하고 마음대로 하는 거죠. 참 옛날 독일 사람들이 유대인들을 죽인 거 보면은 뭐 그저 뭐 갑자기 총 쏴 죽이고 말이죠. 그냥 이건 뭐 죽인 내용을 보게 되면 이건 개 한 마리 죽이는 것보다도 더 비참하게 죽였습니다. 그냥 머리에다 다 총을 쏴 죽였어요. 머리에다가. 예. 그 다음에 13절 보게 되면은 악인들은 하나님을 경멸하는데 자기 마음에 주는 그것을 문책하지 않을 것이다. 절대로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징벌을 하지 않을 것이다. 그런 마음이 있다는 거죠. 이게 사탄의 마음이죠. 그 다음에 11절 보게 되면은 하나님은 모든 것을 잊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잊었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그 뭔가 하면은 하나님은 이제 뭐 기억도 안 하고 잘해도 기억 안 하고 못해도 기억 안 하고 뭐 하나님은 뭐 죽었다 이런 정도로 지금 니체의 그 사상, 철학 사상에 젖어가지고 지금 사실 뭐 미국이나 유럽에 있는 대학 교육을 받은 사람들, 이런 사람들의 정신 상태가 거의 95%가 이런 상태라고 그래요. 말을 안 하는데 결국 행동하는 것을 보면은 하나님은 다 잊었다 이제. 하나님이 있다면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겠는가? 하나님은 이 세상 일들을 다 잊었다 이제. 에? 이렇게 해서 저들이 히피족이 되고 마약을 하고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됐습니다. 이제 적그리스도가 나타나기 위해서 준비를 다 갖췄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 우리는 이 사실을 알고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됩니다. 여기서 말하는 악인은 그 멸망의 아들로서 베드로전서 5장 8절에 우는 사자처럼 삼킬 자를 찾는다는 그런 사탄을 얘기하는 거죠.
결국 히틀러를 통해서 유대인들이 600만이 죽었는데, 참 앞으로 적그리스도 치하에서 환란 때 되면은 지구 인구의 반이 다 죽임을 당합니다. 또 유대인들은 14만 4천만 남기고 다 죽임을 당하고, 이런 비참한 일이 벌어지죠. 그렇기 때문에 참 옛날 히틀러가 행한 것도 엄청나죠. 600만을 죽였는데 그 중에 590만은 농민층이라든가 중하류층이라고 그래요. 네. 이런 식으로 가난한 자들을 다 죽였습니다. 네. 그래서 또 12절에 보면은 오 주여 일어나소서 또 다시 나옵니다. 환란 때 부르짖는 소리죠. 주여 일어나소서. 가난한 자, 결국은 하나님의 백성이나 그리스도인들이 핍박을 당할 때 보면 결국 다 뺏기게 되고 환란 때 되면은 가난하게 된다. 그래서 고아와 과부가 생긴다. 그래서 고아와 과부라는 말, 결국 야고보서 1장 27절에 보면은 그 경건에 대해서 나오죠. 경건에 대해서 야고보서는 특별히 그 이스라엘의 12지파에게 한 편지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경륜을 보게 되면은 환란의 경륜을 우리가 봐야 됩니다. 하나님 곧 아버지 앞에서 순수하고 더럽혀지지 않은 종교 행위는 이것이니 즉 고난 중에 있는 고아들과 과부들을 돌아보는 것과 자신을 세상으로부터 흠없이 지키는 것이라. 그렇기 때문에 이 교회에서도 요즘 신약시대 교회에서도 고아들과 과부를 교회에서 돌보는 거, 이것이 굉장히 중요하죠. 예. 이런 일을 제일 먼저 초대교회에서 교회에서 바로 이런 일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옛날 이스라엘 민족들이 전쟁을 통해서 남편들이 많이 죽고 고아와 과부가 생겼습니다. 앞으로 환란 때도 그렇게 될 거다. 그렇기 때문에 이 고아와 과부에 관한 말씀이 많이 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25장 보면 그가 재림하셔가지고 영광의 보좌에 앉을 때 모든 민족을 다 모으고, 결국은 환란이 끝난 다음에 민족들을 다 모아서 형제 중 가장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사람들, 이 사람들은 영생을, 그렇지 않은 사람은 영벌을 이렇게 했죠. 그렇기 때문에 환란 시대에는 결국 이 이스라엘 고통받는 이스라엘 민족을 도와주는 민족들을 심판한다. 이건 민족 심판이죠. 이거는 민족 심판. 이건 은혜 시대가 아니니까. 그러니까 주님이 재림하셔서 모든 민족들, 지금 보면은 이스라엘 민족을 도와주는 민족이 있고, 박해하는 민족이 있고, 무관심한 민족이 있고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주님이 분명히 갚아준다고 그랬고, 미국이 그래도 지금까지 권세를 누리는 것은 아직까지도 영적으로 타락은 했지만, 그러나 유대인들을 그들이 지금까지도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아브라함이 하신 약속을 하나님이 지키는 것입니다. 15절 보면은 악인과 사악한 자의 팔을 꺾으소서 그랬습니다.
이것은 스가랴서 11장 17절에서 이루어집니다. 결국 적그리스도가 어떻게 멸망하는가? 여기 스가랴서 이미 나오죠. 스가랴서 11장 17절 보게 되면은 양떼를 버려둔 우상 목자에게 화 있으리라. 칼이 그의 팔과 그의 오른 눈에 임하리니 그의 팔은 바싹 마르고 그의 오른 눈은 완전히 어둡게 되리라. 미국 1불짜리의 그 피라미드 위에는 외눈, 이것과 연관이 되는 거죠. 그는 결국 한쪽 눈을 쓸 수 없게 될 것이다. 한 눈을 가지고 본다. 이게 참 미국 지폐에 나와 있다는 사실은, 미국 지폐에 이집트 피라미드가 나와 있고, 그 위에 참 세계를 보는 눈이다. 결국 뉴 에이지의 본산이 바로 여기에 될 것이라는 것을 이미 우리에게 암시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때, 참 미국이라는 나라는 은혜 시대에 우리가 전도하면서 참 기지로 삼다가 떠날 곳이지, 이 나라가 절대 지상낙원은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16절 보게 되면은 주께서는 영원 무궁토록 왕이시며 이방이 그의 땅에서 멸망하였나이다. 이방이 멸망하였나이다. 결국 주님께서 이 지상에 임하셔서 이방을 멸하시고 결국 통치하시는 것을 말씀하고 있죠. 시편 22편 22편 28절에도 그런 말씀이 나옵니다. 시편 22편 28절 보면은 이는 왕국이 주의 것이요 주께서 민족들 가운데 통치자시기 때문이니이다. 이렇게 나오죠. 시편 110편에 봐도 또 동일한 말씀이 나옵니다. 물론 2편에도 나오는데 시편 110편에 보게 되면은 6절을 보면 그가 이방 가운데서 심판하실 것이요 시체들로 그것들을 가득 채우시며 여러 나라의 머리들을 상하게 하시리라. 그가 길에 있는 시냇물을 마시리니 그러므로 그가 머리를 드시리라. 이렇게 나오죠. 스가랴서 14장 보게 되면은 결론적으로 이것이 결국 요한계시록 11장과 통하게 되죠. 결국 왕이 한 분밖에 없을 것이다. 왕이 한 분밖에 없을 이 지상에 14장 보게 되면은 결국 왕은 한 분밖에 없을 것이다. 그런 말씀이 나오죠. 14장 보게 되면은 결국 주님이 이 강림하게 되면은 14장 9절 보면은 지상에 바로 이 땅에 주님의 왕국이 세워질 것. 주께서는 온 땅을 치리할 왕이 되시리니 그날에는 한 분 주께서 계실 것이며 그의 이름 하나만 있으리라. 요한계시록 11장에 마지막 나팔 소리가 나면 이 세상 나라들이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왕국이 되어 그가 영원 무궁토록 다스린다. 그리고 19장에 보면은 주님이 만왕의 왕 만주의 주로 재림하실 것을 말씀하시고, 재림하시면 바로 이방을 멸하신다. 그렇기 때문에 그의 땅이다. 분명히 그의 땅이다 그랬습니다.
실제적으로 이 땅에 통치하는 거지, 무천년주의자라든가 후천년주의자들처럼 지금 벌써 영적으로 통치하고 있다. 캐토릭은 니케 종교를 하고서 그 종교를 시작했을 때 교황이 이제부터 천년 통치에 들어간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천년이 지나도 끝나질 않았습니다. 성경은 천년이 지나면 끝나야 되는데 벌써 거짓말했죠. 그러니까 그 얘기가 쑥 들어간 거죠, 지금. 그러니까 이걸 본따 가지고 모든 개신교 신학교들이 무천년주의 아니면 후천년주의. 그래가지고 예수님은 이미 하늘에서 다스리고 우리도 왕 같은 제사장으로 이미 다스리는 자이기 때문에 목사들도 여기서 권세를 누려야 되고 부유한 생활을 살아야 되고 이렇게 한다고 그래요. 예? 그렇기 때문에 결국 모든 것이 크게 하고 그러면은 축복이라고 그러죠. 이게 바로 무천년주의, 후천년주의자들의 주장이에요. 점점 세상은 좋아지기 때문에 우리는 점점 영육간에 더 좋아져야 된다. 이렇게 해서 모든 교회 성장이나 이런 것들을 거기에 맞춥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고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다스린다. 그리고 그의 땅은 분명히 아브라함의 약속한 것처럼 팔레스타인 땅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루살렘 시온에 오신다. 바로 시온은 예루살렘 중에서 유다지파를 시온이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온 그럴 때는 유다지파, 그래서 바로 유다지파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예루살렘 시온에서 다스릴 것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절대 속지 않고 우리 안에 물론 우리 믿는 자는 다스리지만 이 세상은 아직까지 주님이 다스리지 않고 세상 임금 마귀는 이미 심판받았지만 그가 이제 무저갱에 갇힐 때 그때 천년왕 통치가 시작된다. 이것을 알고 참 이 세상에 사는 동안에 우리는 주님처럼 고난을 받고 참 어려운 가운데서 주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항상 기도하고 또 그 뜻을 행하는 저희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 악인의 최후의 결말이 무엇인지 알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또 주님께서 주님의 땅에 오셔서 다스리는 날까지 참 우리는 이 땅에서 참 악인들 틈바구니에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잊지 않으면 언제 우리가 당할지 모르고 언제 고통을 받을지 모르는 이런 세상이요. 옛날 초대교회 성도들처럼 이 세상은 저들이 살만한 데가 못 되었으므로 저들이 참 염소털로 가죽으로 옷을 입고 토굴과 동굴에 거했다고 그랬습니다. 맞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말씀에 비춰볼 때 정말 이 세상은 가인 이후부터 아버지 적그리스도의 영들이 아버지 하나님 항상 날뛰고 모든 이방 나라들 마귀에게 권세받은 정사들이 하나님의 자녀들과 백성들을 괴롭히며 핍박하고 죽이는 역사의 연속이요 피의 발자취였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것을 알진대 어찌 우리가 안일한 삶을 살겠습니까? 더 정신을 차리고 깨어서 주님의 뜻이 무엇인가 분별하고 주님의 뜻을 이루며 주님의 뜻을 이루는데 이 우리의 육신들이 병기로 사용되는 이 일에 드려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도 바울이 고백한 것처럼 나에게 유익한 것은 다 해로 여겼다, 이런 말씀을 했습니다. 참 그 말씀 고백 속에 참 우리의 신앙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